네. 오늘 저희는 윤미애 씨의 책 가진 게 지독함 뿐이라서 이 책의 핵심 내용을 좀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어, 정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해서 연봉 십억 원대 벤츠 임원, 또 이백억 자산가가 되기까지 이분의 좀 남다른 성공 방식 그리고 그 태도에 관한 이야기죠.
네, 맞습니다. 이게 그냥 흔한 성공 스토리, 뭐 그런 걸 나열하는 데 그치지 않고요. 정말 극한의 가난 속에서 지독함이라는 거, 이 태도를 어떻게 자기 무기로 만들었는지 그 과정에 아주 생생하게 담겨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자료에서 음, 청취자분들이 특히 좀 주목하시면 좋을 만한 그런 통찰 몇 가지를 짚어보겠습니다.
책에서 저자가 지독함은 나를 사랑하는 방법이었다. 이렇게까지 말하더라고요.
네, 그렇죠.
가난에서 벗어나려는 그 절박함이 뭐 체면이나 부끄러움 이런 거 다 제쳐두고 오직 성과만 보고 달리게 한 원동력이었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요.
음,
예를 들면 아이티 영업할 때 사무실마다 막 전단지 돌리고 또 고급 수입차 팔면서도 아파트 우편함에다 일일이 전단지 넣고 심지어 음료수에 스티커 붙여서 돌리고
아, 네네. 그런 에피소드들이 있죠.
어찌 보면 좀 뭐랄까 유별나다고 할 수도 있는데 그런 행동들이 나는 이런 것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이야 하는 어떤 강한 자기 확신으로 이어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지독함이라는 게 단순히 그냥 열심히 한다, 이걸 넘어서는 거죠. 때로는 남들이 좀 꺼려는 방식, 뭐 심지어 체면 구기는 일이라도 성과를 위해서라면 감수하는 거. 그 목표에 대한 어떤 극단적인 집중력, 이걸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저자는 그렇게 강조하고요.
아, 목표에 대한 집중력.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세일즈 자체를 천직이라고 생각하면서 일을 즐겼다는 거예요. 좋아하니까 그 지독함도 오래 유지할 수 있었던 거고요.
하긴 좋아하는 일이니까 가능했겠죠.
네. 그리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고객 관계를 위해서 아주 철저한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점. 이게 또 중요합니다.
차량 정보라던가 상담했던 내용, 심지어 개인적인 특징까지 다 기록했다는 거.
네네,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근데 단순히 기록했다는 사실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이렇게까지 세세하게 관리하는 게 고객의 와, 나를 이렇게 특별하게 관리해주네, 이런 인식을 어떻게 심어줬는지가 핵심이거든요.
그렇죠. 그게 중요하죠.
뭐 구글 같은 도구를 쓰긴 했지만 그 이면에는 정말 몇 년 만에 연락 온 고객도 정확히 기억해내는 거. 거의 뭐랄까 아날로그적인 정성이 담겨 있었다고 할까요? 이게 바로 기록과 시스템만이 살 길이다. 이 저자의 신념이 실제로 구현된 방식인 거죠.
와, 그렇게 만들어진 시스템에다가 언제든 연락 가능한 사람이라는 이미지까지 더해진 거네요.
그렇죠.
새벽 두 시 반에요. 고객 아들이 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났는데 거기에 바로 응답해서 렌터카 알아봐주고 사고 처리까지 다 도와줬다는 그 일화. 이건 뭐 단순 판매원을 넘어서는 거잖아요. 정말 고객 삶의 해결사 같은 느낌인데요.
바로 그런 경험들이 하나하나 쌓이면서 아, 이 사람은 진짜 어떤 문제든 해결해 주는구나 하는 어떤 절대적인 신뢰, 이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근데 정말 흥미로운 지점은요. 이 신뢰가 결국 소개, 그리고 재구매로 이어졌다는 거예요. 실제 저자 매출의 구십팔 퍼센트가 여기서 나왔다는 분석은 어, 정말 놀랍죠.
거의 전부네요.
네. 심지어 계약을 해지했던 고객한테도 손편지를 써서 보내고 관계의 끈을 놓지 않은 거죠. 결국 그 고객이 다시 찾아오게 만들었다는 사례도 있고요. 이 관계 관리에 대한 집요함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지 이걸 아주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결국 이 윤미애 씨 이야기는 뭐 주어진 환경을 탓하거나 거기에 주저앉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지독함이라는 태도로 자기 자신을 계속 단련시키고 기록, 즉각적인 응대, 문제 해결, 꾸준함 이런 자신만의 시스템과 원칙을 만들어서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어릴 때 초등학교 때 아이큐가 구십팔이었다고 하잖아요. 근데 거기에 좌절한 게 아니라 메모랑 기록으로 약점을 극복해 나간 것처럼요.
네, 맞습니다. 저자가 책에서 세상의 모든 일은 영업이다, 이런 관점을 제시하는데요.
네.
그 관점에서 보면 이건 단순히 물건 파는 기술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결국 나라는 상품의 가치를 어떻게 만들고 그 가치를 상대방한테 끊임없이 설득력 있게 증명하면서 또 깊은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인가, 이런 좀 더 근본적인 질문으로 확장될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 이 이야기 들으신 청취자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혹시 지금 마주하고 있는 어떤 어려움이나 벽 앞에서 아, 이 정도면 됐어. 혹은 이건 내 능력 밖인 것 같아. 이렇게 스스로 한계를 긋고 있지는 않으신지. 윤미애 씨의 그 지독함이라는 키워드가 우리 각자의 상황에서는 또 어떻게 다르게 해석되고 적용될 수 있을지. 현재의 어려움을 돌파해 나갈 나만의 무기는 과연 무엇일지 한 번쯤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